수호 뭐 하고 있어?
이든지다.
이름 쓰고 있구나. 이야, 정말 잘 쓴다. 수호가 오늘 공룡 만나고 왔지?
응, 응, 출대똥 많이 해가지고요.
설사똥을 했어요. 왜? 수호가 왜 설사똥을 했을까요? 거기에 엎드려갖고 이름 쓰는 거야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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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왜? 수호 왜 힘줘? 여기다가 하면 안 되고 여기 종이에다 하세요. 그건 엄마가 닦을게. 수호야, 공룡 만나고 어땠어? 공룡은 어떻게 생겼을까? 엄마는 못 봐서 엄청 궁금한데.
응.
수호가 엄마한테 얘기 좀 해주면 안 돼?
엄마 왜 토이따똥을 많이 해가지고요.
설사똥이 왜 나왔을까요, 수호가? 뭐를 먹었길래?
치즈 먹어 해주세요.
치즈를 먹었는데 설사똥이 나왔어?
응. 응.
우와, 우리 수호가 볼펜도 엄청 잘 잡는다. 우와! 지금은 뭐 하는 거야, 수호야?
좀 주는 거야.
아, 이름 쓰는 거야?
여기에 돼, 여기.
어디?
여기.
아니야, 수호. 장난감에 하지 않고 종이에다가 해야지.
응.
수호 왜 힘줘? 응가하는 거야? 우와, 우리 수호 엄청 홍아 같다. 그렇게 엎드려서 이름을 쓰는구나.
아니야.
응? 엄마 수호 뭐 하는지 궁금해서.
나 이름 부르는 거예요. 보지 마세요.
아, 이름 쓰는 거 보면 안 돼? 엄마 엄청 궁금한데, 소 이름 쓰는 거. 우와, 이번에는 왼손으로도 쓰네. 음, 소 진짜 잘한다.
발 그렸다, 발 그렸다, 여기.
아, 발도 그렸어? 우와.
여기.
멋진데?
기다려.